어, 안녕하세요. 어, 배덕만입니다. 어, 저는 이번에 그 이 혐오 프로젝트에서 혐오와 한국교회 그리고 근본주의라는 그런 제목과 주제로 글을 썼습니다. 어, 물론 이제 뭐 제가 쓰고 싶은 건 아니었고 요청을 받아서 쓴 글이긴 하지만 제가 이제 선뜻 승낙했던 것도 어, 지난 한 해 동안 저에게 가장 큰 고민, 그 신학적인 어, 고민을 해야 됐던 이슈 중에 하나가 이 혐오의 문제였고요. 어, 이게 이제 뭐 남의 문제가 아니라 제가 거하고 있는 어, 기독교 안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됐기 때문에 어, 저도 한번 틈을 내서 공부를 해보고 싶었는데 다행히 이제 이런 주제가 주어져서 저에게는 아주 뭐 쉽진 않았지만 되게 의미 있고 즐거운 또 공부의 과정이었습니다. 어, 이제 저에게 주어졌던 문제가 혐오와 근본주의였는데요. 관련성을 찾아다 보니까 좀 저에게는 마음이 많이 아프고 또 속상한 그런 독서의 과정이었습니다. 아, 왜냐하면 어, 제가 이제 처음에 잘 모르기 때문에 이제 혐오가 뭔지부터 이제 그 일반 학자들의 글을 읽기 시작을 했고요. 그러다 보니까는 생각보다 우리나라 자체가 그 혐오, 그다음에 배제, 차별 이런 것들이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뭐 단지 유럽의 그 선진국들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이 동아시아나 동남아시아의 지역에 있는 나라들보다 어, 이 여성이라든가 혹은, 어, 외국인이라든가 혹은 사회의 장애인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형태의 사회적 약자들 혹은 소수자들에 대한 편견이라든가 또 이 혐오감이 굉장히 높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한국 사회가 기본적으로 대단히 혐오적인, 어, 남들을 혐오하는 사회라는 거죠. 그런데 그 다음에 제가, 어, 주목했던 건 이 혐오라고 하는 것이 단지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싫어하거나 역겨워하는 감정이 아니라 이게 이제 사회적 현상으로 나타났을 경우에, 어, 특별히 사회에 힘없고 연약한 사람들이, 어, 다수에 의해서 혐오의 대상으로 지목됐을 때 그것이 굉장히 무서운 사회적 폭력으로, 어, 나타나게 되고, 어, 그것은 마치 지난 그 적어도 계몽주의 이후로 서유럽 사회가, 아, 소위 말한 그 봉건주의, 전체주의 혹은, 어, 그 이 독재주의를 극복하면서, 어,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권을 존중하려고 노력해왔던 지난 그 삼사백 년의 근대화를, 아, 단순간에 뒤집어 엎어버리는, 아, 굉장히 그 사회나 문명사적으로 치명적인 독약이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.
그런데 에, 이런, 이런 과정에서 한국의, 한국 사회가 이 혐오 감정으로 혹은 혐오적 선동이나 폭력으로 어, 무성한데요. 그 혐오를 양산하고 유포하는 중심적인 그 세력이 한국의 개신교회, 특히 한국 개신교 안에서도 근본주의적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들 혹은 단체, 집단이라고 하는 것이 이 혐오를 연구하는 그 교회 안팎의 모든 학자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공통된 문제였습니다. 결국 지난 백 년 이상 한국 사회의 근대화를 추동하고 견인해왔던 한국 교회가 음, 대통령을 당선시킬 만큼 막강한 정치력, 그 다음에 엄청난 자금력을 갖고 있는 이 시점에는 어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근대화를 역행하는 어, 그런 시대착오적인 혐오의 주 생산체가 됐다라고 하는 이 지적이 오늘 한국교회가 처해 있는 그, 그야말로 실존적이고 존재론적인 위기를 단적으로 표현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책에서 그렇다면 과연 근본주의, 기독 개신교 근본주의가 왜 혐오와 관련이 있을까? 왜 그 사람들은 혐오를 양산하는 그 어떤 그런 진원지가 됐을까를 한번 검토해 보고요. 실제로 한국 사회에서 이 개신교 근본주의자들이 혐오를 양산하고 표현하고 확산하는 그런 방법들, 루트들, 이런 것들을 좀 추적해 봤습니다. 뭐 개인적으로 사람들이 그 입만 열면 여성이나 장애자들에 대한 혐오적 발언을 뭐, 어, 뒤에서 뒷담화가 아니라 그, 그 설교단에서 혹은 공식적인 인터뷰에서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비일비재하고요. 또 기독교 그 교회 안에서 그 다음에 기독교 단체들이 심지어는 전국적 차원에서 한국에서 그 혐오를 생산하고 확산시키는데 기능하고 있다는 것을 어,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저는 그런 내용들을 이 글에서 담았습니다. 그러면서 결국은 어떻게 마지막에 주어진 어려운 숙제가 있을 텐데 이렇게 혐오를 만들어낸 사, 사람이다 혹은 그런 단체다 보니 어, 한국 사회를 어렵게 만드는데, 예, 그러다 보니까 그 기독교 바깥에 있는 한국의 넌 크리스찬들의 눈에 한국 개신교, 특히 한국 개신교 내 근본주의자들이 또 다른 혐오의 대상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. 이렇게 된 이상 한국 사회를 변화하거나 한국 기독교가 사회에 긍정적 영향을 끼치는 것은 점점 어려워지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. 이럴 때 한국 개신교가 또 한국 근본주의가 자신들의 생존뿐만 아니라 정말 자들이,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한국 사회를 건강하고 보다 그 낙관적인 사회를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얼마나 그 심각한 자기 반성과 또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야 될지 모를 정도로 큰 숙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고민들을 함께 나눠보고 싶었습니다.
네, 부디 이 책이, 이 작은 글이 뭐 얼마나 영향력 있겠습니까만은 개인적으로는 이 혐오 문제를 한국의 개신교인으로서 성찰하는 좋은 기회가 개인에게 됐고요. 또 이런 고민들을 한 사람이라도 더 이 시대에 고민하는 기독교인들과 나눌 수만 있다면, 또 그분들에게 이 문제를 이해하는데 조그만 도움이라도만 될 수 있다면 제가 글 쓴 것에 대한 큰 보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부디 저희들이 함께 만든 이 책이 보다 많은 분들에게 읽혀지고 또 공감을 얻어서 한국 개신교와 한국 사회 전체가 조금 더 건강하고 밝은 사회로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